아이고. <laughs> 네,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어느새 제 소감을 말하는 차례가 왔네요. 방금 시작한 것 같은데 진짜로. 어떻게 다시 시작할까요? 처음부터?
아, 정말 그러실래요?
네, I AM부터 여기 상디용디용 이렇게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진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우선 앵콜콘이라는 게 첫 번째 콘서트를 하고 우리 잘하고 돌아왔어, 다이브 보고 싶었지 이런 의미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엄청 설레기도 하고 조금 바뀐 무대들 우리 다이브 뭔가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고 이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말하고 싶었던 거는 이번 투어가 저에게 있어서 정말 많은 거를 알게 해주고 또 생각하게 해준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나라에 돌아다니면서 진짜 어떤 도시에 가면 저희보다도 저희 노래를 더 즐겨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 각 나라마다 문화가 다르고 이런 걸 보면서 저 스스로도 무대를 즐기고 행복하게 그 순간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된 것 같고 또 무대 하나하나에 감사함을 느낄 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다이브 그리고 지금 함께하고 계신 다이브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투어를 하면서 느낀 게 정말 무대 뒤에서 저희를 위해서 고생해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새삼 너무 감사했고 이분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 무대를 정말 잘 해내야겠다라는 책임감도 배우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멋있어질 저희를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